지금부터 유대 신비주의 카발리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카발리즘의 가장 큰 주제는 요드해, 바브해, 야웨라고 할 수 있겠죠. 야웨. 카발리즘에서 왜 그 야웨가 키워드일까? 구약 성서에는 약 7천여 회가 나온다 그러죠. 이 카발리즘을 풀어가기 전에 먼저 이 야웨라고 하는 기표가 서구 유럽의 종교시설이나 어떤 그 성전, 교회 이런 곳에 어떤 형태로 깃들여 있는지, 이게 신비주의의 개념이 다음 기회가 되면 신비주의가 도대체 뭔지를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신비주의의 두 요소가 있어요. 원래 신비주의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알 수 없게 비밀주의라고 하는 개념으로 잘못 쓰여지고 있는데 그런 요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존 그 기득권에서 주장하는, 종교 기득권에서 주장하는 것과 반하는 내용들은 엄혹한 시절에는 마녀사냥이다, 뭐 종교재판이다 해서 자기와 견해가 다른 도그마화된 종교에 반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결코 용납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기득권 종교인들을 피해서 비밀스럽게 비밀주의로 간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부분을 신비주의라고 하는 개념 속에 담고 있는 측면이 있지만, 신비주의 본래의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비라고 하는 것은 드러나 있지만, 공개되어 있지만, 오픈되어 있지만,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지만 감춰져 있는 것. 그 숨어 있고 감춰져 있는 것을, 공개되어 있는데 감춰져 있다?
미스테리한 거죠. 다 열려져 있는데 숨어 있다? 그런 것을 주제로 삼는 것이 신비주의의 본령입니다. 근데 이 카발리즘은 유대 신비주의인데 그런 두 측면이 동시에 있어요. 이 유대 카발리즘을 기존의 종교가 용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내용이 숨어서 전통적으로 비밀스럽게 전승되어 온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 신비주의라고 하는 요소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모두에게 드러난다 하더라도 감추어져 있는 미스테리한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신비주의의 두 측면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카발리즘의 중심 주제가 야훼다. 서구의 각종 종교시설, 이게 뭘까요? 이게 그 유명한 바티칸 베드로 대성전입니다. 이 바티칸 성전에 숨겨져 있는 성 베드로 대성당에 야훼의 기표가 어떤 형태로 있는지를 한번 살짝 살펴볼까 합니다. 이 성 베드로 대성당에는 약 100여 명의 교황을 기념하는 무덤이 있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이 화려한 성 베드로 대성당은 어쩌면 무덤 문명일지도 모르겠어요. 교황들을 기념하는 그런 그 무덤을 중심으로 해서 형성되어져 있는 거대한 종교 체계지요. 이 무덤 속에 몇몇 그 야훼가 등장하는 기표들이 있거든요. 요게 클레멘트 13세 교황의 무덤에 장식되어 있는 형상인데요. 여기 가만히 보면 여기 머리 장식에 카도시 야웨라고 하는 표식이 있습니다. 머리띠 위에 카도시 야훼, 카도시는 거룩하다, 요드헤 바브헤, 야훼는 거룩하다, 이런 표기가 되어 있고, 머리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뿔이 달려 있는데, 이거는 제가 추측하건대 이건 뭐 개인적인 상상력인데, 여기 뿔이 하나 더 있어서 10뿔인 것 같아요. 이렇게 뿔 장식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오랜 기간 흐르면서 여기 훼손된 거 아닌가 싶어요. 10뿔이 아닐까 추측해 보는데, 머리에는 10뿔이 장식되어 있고 이마에 그 머리띠에는 카도시 야훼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건 교황 클레멘트 13세의 무덤인데, 아까 베드로대 성당 안에 있는 이게 1783년에서 1792년 사이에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그 기념물을 보면 머리에는 카도시 야훼죠. 근데 허리에는 여기 허리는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요. 이걸 제가 확대해 가지고 찾아봤어요. 머리에는 카도시 야훼, 야훼는 거룩하다, 그런 표식이 되어 있고, 무세드 베 에메트, 요게 허리띠, 허리벨트에 기록되어 있는 글자인데, 요건 무세드는 토대 혹은 기초, 그 다음에 베는 접속사고 에메트는 진리라는 뜻입니다. 기초와 진리, 토대와 진리, 뭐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히브리어 글자가 이 클레멘트 13세의 무덤에 있는 장식, 기념물에 조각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을 드리다 말하는데, 요 열뿔, 여기에는 지금 9개만 안 나와 있는데, 제가 짐작컨대 성서를 생각하면 열뿔, 요건 빗살무늬 형태로 되어 있죠.
요것이 상징하는 바가 뭘까? 그거는 조금 있다가 자연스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다른 기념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지하 무덤에 이건 비오 10세, 교황 비오 10세의 기념물인데 이 제단에 성모 마리아의 그림이 나와 있는 기념물이 있는데 거기 이 대제사장 상이 있어요. 대제사장 상의 머리에 여기에도 야훼라고 하는 표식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신명 네 글자가 이렇게 곳곳에 숨어서 표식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걸 왜 제가 살펴보느냐면 동양에도 특히 중국과 한국의 전통에도 현판이라는 게 있죠. 현판. 예를 들어서 동대문상한다고 해서 숭례문이다. 그 다음에 지혜를 넓게 널리 펼친다고 해서 홍지문, 그 다음에 의를 돈독히 한다고 해서 돈의문, 사대문, 그 다음에 믿음이 편만하기를 바라는 보신각종이 서울 한양을 도읍할 때, 한양을 건축할 때 정도전에 의해서 그런 현판이 기념물하고 세워져 있는 것처럼, 그건 무엇을 말하는 거겠어요? 통치 이념, 그 기본적인 통치 이념을 성리학을 바탕으로 해서 임금과 신하를 뿐만 아니라 이 그 조선의 백성들에게 그 정신을 일깨우고자 하는 옛사람들의 지혜입니다. 그런 것처럼 카발리즘이 주류가 아니고 아주 비주류이고 또 전통 종교에서 숨어서 전승되어 온 그런 것이지만 곳곳에 그 카발리즘의 핵심인 야훼가 유럽 문명 속에, 문화 속에 이렇게 깃들여 있는 것을 살펴보려고 지금 이런 기념물들을 제가 구글을 통해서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베르사유 교회, 비엔나에 있는 교회의 천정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여기도 보면 삼각형이 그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삼각형 안에 화면은 잘 안 나오지만 요드, 헤, 바브, 헤 요 네 글자가 들어가 있고 그 밖으로 이렇게 원형이 되어 있고 그 주변에 뭉게 구름 문양이 있습니다. 구름 문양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빗살무늬가 있죠. 이건 뭐겠어요? 가운데 이 피라미드형 삼각형 안에 야훼가 신명 네 글자가 들어가 있고 그 밖으로는 원형을 이루고 있으면서 구름과 빛이 비추어가는 빗살 문양이죠. 아까 클레멘트 3세의 기념 조각상에 머리에 열 뿔이 사실은 이것과 같은 상징을 담고 있는 거죠. 뭐겠어요? 야훼의 빛이 사방으로 뻗어가는 형상을 담은 것이 열 뿔이 상징하는 바다라고 저는 그렇게 지금 이해하고 있습니다. 요게 그 다음에 요 기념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있는 찰스 교회에 나와 있는 역시 유사한 삼각형 안에 요드, 헤, 바브, 헤 여기 모음까지 들어가 있네요. 예호바. 그리고 삼각형 안에 들어가 있죠. 이게 전부 카발리즘의 심볼들이거든요. 삼각형이라는 게. 그리고 이 빗살 문양과 가의 구름들, 이 모두가 이 천사들, 이런 기념물들 속에는 카발리즘의 심볼들을 장식해 놨다고 하는 것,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왜 우리 한국에도 <clears throat> 사찰에 가면 <clears throat> 대웅전이라고 현판이 있죠. 부처님들을 모셔놓은 아주 사찰의 상징적인 곳에 대웅전이라고 현판을 붙여놓은 것처럼, 그러나 이 유럽의 그 뭐라 그럴까요? 문화 속에는 이런 것들이 살짝 살짝 숨겨져 있어요. 살짝 살짝 감춰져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요 그림은, 잠깐만요. 요 그림은 빛의 문이라고 하는 이게 기독교인들에게 카발라를 소개한 책인데, 조하르라는 아주 유명한 카발라의 책이 있어요. 이게 카발라의 말하자면 경전과 같은 그런 책이 13세기에 출판됐는데, 이때와 동시대에 저술된 책에 나오는 카발라의 그 유명한, 요게 뭐겠어요? 생명나무 그림입니다. 10개의 세피라가 케테르, 호크마, 비나, 헤세드 해서 쭉 말쿠트까지 10개의 세피라가 나와 있는 카발라의 아주 중요한 문서 중에 하나입니다. 나중에 전부 살펴보게 될 겁니다. 또 요거는 벨기에 성 니콜라스 교회에 나와 있는 뭉게 구름이 그려져 있고, 이 삼각형 조형물 속에 요드해, 바브해, 야훼가 그려져 넣어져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미국 오하이오주에 있는 그레이스 교회에 세워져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에 나와 있는 요드해, 바브해, 창문에 그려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뉴멕시코주 산타페 성당 입구에 그려져 있는 요드헤 바브헤 이것도 삼각형 안에 있죠. 이 산타페에 있는 성 프란체스코 성당의 가장 흥미로운 건축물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이 입구에 기록되어 있는 야훼. 근데 이게 왜 이게 이 성당에 그려져 있는지 그 유래는 정확히 알 수 없다 그래요. 대주교에 따르면 성당을 짓기 위해서 많은 기부를 한 산타클로스 유대 공동체를 존중해서 새겨 놓은 게 아닌가라고 추측한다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게 성 제르맹, 프랑스 파리에 있는 스테인드 그라스에 그려져 있는 요드헤 바브헤 삼각형 안에 그 다음에 빗살무늬 예외 없이 이게 전부 다 카발리즘의 심볼들이고 카발리즘의 문양들이라고 하는 것. 요 교회는 미주리주에 있는 세인트 루이스 성당에 나와 있는 삼각형 안에 삼각형 건축물이 되어 있죠. 요드, 해, 바브, 해. 이 뭐예요? 1834년에 지어졌다는데 이런 글자가 들어가 있고 이 건축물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카발리즘의 상징물이 들어가 있는 거고, 요것도 아주 독특해요. 요거는 관석이라고 되어 있죠. 관석. 노르웨이 이 교회에 있는 관석에 요거는 삼각형 안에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죠. 예, 호, 바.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고 구름 문양이 있고 빗살무늬 문양이 있어요. 관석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렇게 교회의 입구라든지 어떤 담을 아치형으로 출입문을 만들어 놓고 쌓았을 때 요걸 관석이라고 한다 그래요. 캡스톤. 요거. 여기에다가 그려 넣은 독특한 기념물이죠. 예호바. 이것도 뭐겠어요? 전부 다 카발리즘의 심볼들입니다.
아, 요 그 인쇄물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조금 의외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1611년에 나와 있는 출판된 그 유명한 King James Version 초판본에 여기 이게 그 KJV 1611년판 사진입니다. 요 겉 표지를 열면 속표지에 놀랍게도 요 맨 속표지 위에 보면 여기에 요드, 해, 바브, 해 라는 그림과 독수리가 있고 주변에 카발리즘을 상징하는 이미지 그림들이 킹 제임스 버전을 번역하면서 그 초판본 속표지에 이런 판화 그림이 그려져 있다고 하는 것. 그 후에는 반영이 안 됐는데 이 인쇄물에 어떻게 카발리즘의, 소위 이제 카발리즘은 아까 신비주의라고 했는데 기득권 종교에 의해서 비토되던 비주류 전통이었거든요. 영지주의라고 몰아붙이고 또 이단이라고 배간시되던 그런 그 종교 전통인데, 히브리 텍스트를 영어로 번역하면서 인쇄술의 혁명기에 카발리즘의 심볼이 KJV 성경 속표지에 그려져 넣어지고 있다는 것, 이건 매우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주류가 지배하는 곳에도 늘 은밀하게 이 카발리즘은 스며들어 있고 일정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 전승이 그렇게 비밀스럽게 전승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으로 그 서구 유럽에 깃들여져 있는, 말하자면 카발리즘의 요소들을 슬쩍 한번 짚어봤어요. 본격적으로 카발리즘이 도대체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서구 문명의 저변에 흐르고 있는 카발리즘을 그 각종 건축물이나 또 문학 작품들, 예술 작품들 속에 이렇게 숨어서 전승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KJV 성경 혹은 교회 건물들 이런 곳에 담겨져 있는 카발리즘의 요소들을 먼저 스케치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이걸로 마치고 본격적으로 카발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